안녕하세요. 골똘 자녀교육입니다. 저번 시간에 곱셈 구구단을 직접 만들어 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곱셈 구구단을 만들면서 아이가 어, 규칙을 발견하고 그 규칙에 대해서도 서로 엄마랑 얘기하는 것을 이렇게 나누어 보았는데요. 오늘은 그 아이가 발견했던 육 곱하기 사는 이십사, 또 어, 사 곱하기 육은 이십사 이렇게 같다는 걸 발견했었고, 또 뭐 사 곱하기 칠은 이십팔, 또 아, 칠 곱하기 사는 이십팔, 또 사 곱하기 칠은 이십팔 이런 것을 발견했었는데, 이 두 수가 이렇게 바뀌어도 똑같은 결과가 나온다는 것을 다시 한번 어, 스티커나 수식으로 정리를 해보고, 또 오늘은 어, 그것을 수학 일기로 또 적어보는 그러한 것이 어떤 것이 있는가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곱셈 구구단에서 아이가 발견한 것이 곱셈의 교환 법칙입니다. 곱셈의 교환 법칙은 두 수의 곱셈에서 곱하는 순서를 바꾸어도 그 결과가 같다, 이런 뜻인데요. 사실은 중학교에 들어가면 나오는 개념입니다. A 곱하기 B는 B 곱하기 A. 중학교 들어가면 이렇게 문자로 나오게 되죠. 근데 우리는 이 곱하기 사는 사 곱하기 이라는 것을 똑같다는 것을 발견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다시 한번 어, 그림을 통해서 또 수식을 통해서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곱하기 사는 어떻게 되죠? 이 곱하기 사는 곱셈으로 할 때 팔이고, 또 덧셈으로 나타내면 이가 네 묶음해서 이 더하기 이 해서 팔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. 그죠? 또 사 곱하기 이는 팔일 때 사, 네 개가 두 묶음해서 사 더하기 사는 팔이라 해서 이게 똑같은 걸 알 수가 있죠. 그래서 그 아이가 발견한 것이 두 수, 두 수의 곱셈에서, 두 수의 곱셈에서 곱하는 두 수를 바꾸어도 이 곱하기 사나 사 곱하기 이렇게 바꾸어도 결과가 같다는 것을 발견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그림으로 한번 해볼게요. 스티커를 가지고 할 때 이렇게 두 개가 들어있는 것이 하나, 둘, 셋 이렇게 네 묶음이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죠. 그죠? 두 개가 들어가 있는 것이 이렇게 네 묶음이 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고, 이것도 지금 몇 개죠? 여덟 개가 되죠. 그리고 네 개가 들어가 있는 것이, 네 개가 들어가 있는 것이 두 묶음일 때, 그럴 때도 여덟 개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처음에 했던 요거를 옆으로 옮기면 그대로 요 그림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. 아주 그 어른들이 보기에는, 엄마 아빠가 보기에는 아주 쉬운 내용일지 모르겠지만 아이는 어떻게 보면 정말 대단한 것을 발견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아이에게 어, 너가 정말 대단한 것을 발견했구나. 이 곱셈의 교환 법칙이라고 하는데 교환 법칙에 대해서는 잘 몰라도 되지만 너가 발견한 이 곱하기 사가 사 곱하기 이하고 같다는 거는 중학교 과정에도 나오는 거야. 그러면 이것을 다시 한번, 어, 정리를 해보자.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거죠. 근데 제 아이 같은 경우에 이렇게 그 일기를 쓰게 했을 때 일기에 사실은 일기 쓰기도 힘들어하고 일기 쓸 내용이 없어서, 어, 일기장에 뭘 써야 되나 이렇게 고민을 많이 하고 그런 적도 많았었는데, 그럴 때, 어, 제가 그랬었어요. 너가 이렇게 수학 공부한 거나 안 그러면은, 어, 신기하게 생각한 거, 오늘처럼 이렇게 발견한 이런 것들을 딱 정리해서 일기장에 적어보면 어떨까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. 그래서, 어, 수학 일기를 한번 써보자 그렇게 얘기를 했었습니다. 그리고 만약에 뭐 그냥 일기장에다가 오늘은 수학에 대한 내용을 적어도 되고요. 또 따로, 어, 이렇게 뭐 내가 발견한 수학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공책을 하나 말겨, 마련해도 됩니다. 그래서 거기만, 거기는 이제 수학에 대한 내용만 또 적어도 되죠. 그래서 어떻게 적냐면, 어, 날짜를 적고 엄마랑 곱셈 구구단을 직접 만들어 보았다. 그리고 나는 구구단 속에서 이렇게 규칙을 발견했다. 근데 엄마가, 어, 많이 칭찬해 주시고 그 내가 발견한 것이 곱셈의 교환 법칙이고 그거는 중학교 가서도 나오는 아주 <laughs> 힘든 것을 발견했다고 많이 칭찬해 주셨다. 뭐 이렇게 적을 수도 있겠죠. 그래서 고학년이 올라가면 또 뭐 수학 뭐 이론에 대해서 또 학습장을 또 만들어 볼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어제도 제가 수학 동화에 대해서 수학 동화를 통해서 곱셈의 개념을 또 공부하고 그랬다고 했었는데, 수학 동화를 읽고 그 흥미로운 부분이나 더 공부해보고 싶은 부분을 찾아서 직접 적어보는 것도 좋습니다. 그래서, 음, 만약에 수학동화를 읽고 어떤 책을 읽었는지를 적고 그 책에 대한, 어, 내용을 자기가 흥미로웠던 부분 내용을 적고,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자기가, 음, 뭘 느꼈는, 어, 문제를 적고, 문제를 적고 또 어떻게 해결했는지 그런 내용을 적어도 되겠죠. 그리고 뭘 느꼈는지, 그리고 앞으로 더 뭐, 무슨 공부를 더 하고 싶은지. 근데, 어, 초등학교 저학년 아이들에게 이렇게 너무 많은 것을 또 요구해버리면 아이들이 이렇게 부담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아주 간단하게 아까 말한 것처럼 일기를 통해서 하는 것이 좋고요. 고학년일 경우에는 조금 더 자기가 체계적으로 공부한 것을 요약해서 적어보는 것이 좋고요. 그렇게 또 공부한 것을 적어볼 때 그것이 밑거름이 되어서 모아놓았던 이론 학습장들이 나중에, 어, 특목고나 영재고, 과학고 그 자소서 쓸 때 또 기초로 사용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아이들이 좀 작은 것을 발견하고 또 규칙을 발견하고 좀 기뻐하고 좀 좋아할 때 그때 엄마가 조금 더 이렇게 남기, 기록으로 남길 수 있도록 옆에서 도와주는 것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어제 배운 곱셈 구구단을 통해서 어, 어떻게 그것을 또 일기로 쓸 수 있는지, 또 수학 동화를 통해서 어떻게 또 기록으로 남길 수 있는지를 간단하게 알아보았습니다. 다음에 또 고학년들은 또 어떻게 학습장을 남기는지는 또 나중에 다음 시간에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, 어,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